우리의 모두의 마음속에는 우리는 모르지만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를 만나는 것이 성숙한 어른으로 가는 길입니다. 홀로 선다라는 것은 그 어린아이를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충분히 좋은 어른으로 성장한 내가 그 마음들을 들어주고 어루만져주고 위로해주고 회복해주는 것이, 어떤 모습일지라도 용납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 성숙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미워하지 말아주세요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공포에서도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에서도 나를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미움받지 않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혼자서는 이걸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곁으로, 우리의 마음 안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울고 있는 그 어린아이를 만나기 위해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내려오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 우리 모두가 만나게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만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 우리가 이 예수님 만나며 살아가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을 경험하며 어린아이의 그 모든 일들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제가 당신의 사랑으로 만족합니다. 제가 당신의 사랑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사랑이 저를 온전케 하십니다. 이런 고백으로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또 남은 모든 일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프로미스 대학 청년분들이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서로를 격려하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께 나아가자. 그 어린아이를 예수님께서 안아주실 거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